세종시가 버스 무료화를 포함한 대중교통 혁신 방안을 발표했습니다. 교통체계 혁신 로드맵으로 버스요금 무료화, 광역버스 노선 다섯 개, 엠버스를 포함한 대전 노선 세 개, 청주 노선 한 개, 세종공주 비알티 노선 한 개를 신설 및 운영 개선, 수요응답형 디알티 확대, 교통인프라 구조 개선, 택시 활성화 등을 내세웠습니다. 버스 무료화는 일단 출퇴근 시간에 세종에서 출발하거나 도착하는 세종시민을 대상으로 하며 전체 버스 무료화는 이천이십오 년으로 계획됐습니다. 지역화폐 여민전을 통한 환급 방식으로 무료화할 것이며 예산은 연간 약 이백오십삼억, 시 예산의 삼 점 이에서 삼 점 육 퍼센트 수준으로 타 지자체보다 오히려 낮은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또한 어울링과 버스, 택시 등을 고루 연계해 교통 여건을 개선하겠다는 계획도 밝혔습니다. 버스 정류장의 어울링 거치대를 확충하고 마일리지 제도 등을 통해 요금 체계도 개선할 예정이지만 무료화 가능성은 낮습니다. 최민호 세종시장은 현재 일 년에 삼만 원인 어울링을 무료화한다고 더 타고 요금을 낸다고 안 타겠느냐며 그보다는 보다 편하게 활용할 수 있게 개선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에서 전체 기사로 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미래세종일보, 미래세종티비에서 박미래 에이아이 아나운서였습니다.
뉴스가 유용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려요.